알아, 너의 그 표정은 마지막 말을 찾는 거야. 정말 내일부터 갑자기 볼 수 없게 되면 얼마나 아파할까. 잘가, 참 너를 아꼈어. 너의 안에서 행복했어. 그 어떤 누구도 널 좋아했었던 그만큼 다신 힘들 것 같아. 멀리 떨어진 시간 속에
자, 날씨 좋은 4월 둘째 주입니다. 날씨 기가 막힙니다. 자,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인터뷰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 맞박이 너무 세. 눈이 부셔서 안 되겠어. 자, 우리 애치님 먼저 한 말씀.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어디 왔습니까?
오늘 강화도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재밌습니다.
점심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날씨 어때요, 오늘?
날씨도 화창하고 너무 좋습니다.
예. Good?
네.
오늘 뭐 돈도 없고 이것저것 챙기느라 고생했습니다.
아닙니다.
자, 다음에 우리 킹! 쫙! 오늘 날개 잃은 천사야.
아, 저기 뭐 양평 이쪽으로 단속이 심하다고 그래서 피해서 살짝 이쪽 강화도로 왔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할리피플 화이팅!
너 혼자 나왔을 때 시정이한테 하는 소리 있잖아. 빨리 와, 그거. 빨리 와.
그런 말 안 하는데.
아, 왜? 빨리 와.
아니.
해.
아, 제가 전화 좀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누구야? 네. 자, 다음에, 낙이야.
어우, 이제 반팔 입고 타야 되겠어요. 메리어스 입고. 오늘 날씨 죽입니다.
햇빛으로 나오지 마. 맞박 돼가지고 눈부셔. 그늘에서 얘기해.
신발 한번 찍어주세요.
어.
반사판으로 다 그냥.
반사판? 어딨어?
번쩍번쩍번쩍번쩍.
어. 좋았어. 자, 햇빛으로 한번 나와봐.
아,
어우, 씨발, 막, 라이트야, 라이트.
정부 때 많이 나와주세요.
어. 정투가 언제지요?
아, 셋째 주입니다.
셋째 주가 언제예요?
내일 모레요.
다음 주.
많이 나와주세요.
야, 이분은 누구실까? 어우, 야, 오늘 투어 어땠어요?
접니다. <laughs> 막걸리입니다. 추워 좋았습니다.
어우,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뭐 거리도 적당하고
아비가 여기가 많이 색이 배랬네.
<laughs> 이거 한 5년 입었습니다.
아닌데, 복장이 훨씬 나아, 이게.
자, 다음에 우리 이지방님도 나오셨습니다.
아, 오늘 그냥 뭐, 그냥 콧구멍 바람 그냥 뻥 뚫리고.
네.
좋아요, 동생들하고.
자, 여기서 이제 꼭지님 가게로 가서, 네.
자, 우리 정투 때.
아, 잠깐만, 형님. 정투 홍보 한번 해주세요. 다음 주인데.
다음 주 정투는 특별 뭐냐, 선물 증정이 있겠습니다.
아우, 누가 형님?
내가.
네. 자, 다음 주에 이지방 형님께서 선물을 하나씩 준비하신답니다.
티.
어.
흰게 사이즈 다 올려야 돼.
이게 얘들이 다 공짜 좋아하는 놈들이라 최고 좋아하네. 어?
여기까지가 저 밴드에 올릴게. 몰라. 백수 아니다. 내가 티를 밴드에 올리면 사이즈하고 디자인은 몰라. 알겠습니다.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가 정투인데, 다음 주 정투에 우리 이지방 형님께서 회원님들 티를 하나씩 준비를 하신다니까 다음 주 셋째 주 정기 투어에 뭐 공짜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공짜 좋아하시는 분들 빠짐없이 나오세요.
아, 괜찮아. 반팔인데 실크야, 실크.
자, 공짜 1호.
팬덤 갖고 와야 되겠다. 아, 우리 마누라 텐덤 갖고 갈게요.
공짜 1호. 공짜 할리피플 공짜 1호입니다.
야, 팬덤은 잘라서 저 앞뒤로.
1호, 1호. 1호. 자, 다음에 우리 저 꼭지 빼고 다 갖고 계시는 꼭지님 인터뷰 한 말씀 해주세요.
날 끝내줍니다. 오늘 같은 날씨. 다음 주에도 많이 참석해주세요.
여기가 어디?
여기는 강화 하점 세븐일레븐 편의점이요.
그냥 강화라리만 되지 무슨 씨발 뭐 좌표까지 다 해줄래? 자, 다음 주에 할리피플 정기 투어가 있습니다. 다음 주 셋째 주 홍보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다음 날씨가 너무 좋고 이제 벚꽃도 다음 주 되면 만발할 것 같고 다음 주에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야, 몇 장 하면 돼?
뭘 형님?
그것도 한 3, 40만 원 벌자.
뭘이래요?
지금 우리 6가지거든? 옷이?
예.
그러니까 그래서 고르란 말이야. A, B, C, D, E, F.
그거를 형님 샘플을 뭘 올려서, 올려줘야죠.
내가 올려줄게. 거기다 올리면서 사이즈를 한 사이즈 밑으로 주문해야 돼.
언제 샀는데?
시사 그런 거 안 가. 막걸리 형이 다 와.
아, 물어봐야지. 그거로 입지, 여름에.
반가워요.
아우, 좀, 할 때 좀 모자 좀 씌워서 좀 해줘요. 가발 좀 씌워가지고.
아, 존나 오래 기다렸어. 뭐하고 옮겨?
선글라스 좀 빌리겠습니다.
뭐라고 옮겨?
선글라스 좀 빌리겠습니다.
선글라스, 아, 너는 그냥 무조건 선글라스 써야 되냐? 자, 자, 자. 하나 빌려줄게. 그 선글라스 없다고 인터뷰 안 한다 하잖아. 자, 이제 썼으니까.
이렇게 경치 좋은 날씨에 이렇게 다운도 오니까, 아,
물어보면 대답해.
예.
물어보. 자, <laughs> 오늘 할리비플 그냥 다소곳하게, 어?
예. 예.
우리 가까운 강화로 이렇게 왔어요.
예. 예, 예.
날씨 어때요?
아, 날씨 화창합니다. 예.
또 이제 얘기하면 돼 이제.
네. 아, 이게 밖에 나와서, 양갈비인가, 아까? 양지탕인가? 예.
양지탕.
양지탕을 먹었더니, 아, 양고기 먹은 것처럼 배가 아파요. 예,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똥 싸는데 씨, 한 30분을 있다가 와.
예, 20분 먹었어요. 20분 걸렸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예.
자, 다음 주 정토 홍보 좀 해주세요.
다음 주 정투는 셋째 주 일요일 날 꼭 참석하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할리피플 형님들과 아우가 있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아우 소개시키겠습니다. 조만간 들어올 겁니다. 아, 그만하시죠. 안 필요.
끝. 자, 이제 선글라스 주인한테 돌려주고 인터뷰 끝났으니까 가져가면 안 돼.
네. 예. 예.
네.
예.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할리피플 인터뷰 끝.
예.
뭐 할 말 있나?
아니, 없습니다.
많이 아쉬워하는 것 같아.
아닙니다.